1등팀 켈비시네.
멈추라고 멈춰볼게.
안 멈췄대.
더 설명해줘, 그러면.
이건 뭐 축구 주반하는 거는 다 똑같고.
음,
이게 제일 쉬운 거라서 이게 많이 나왔어, 영상이.
음.
급하게 만든 것도 있는데, 영상이.
아, 죽고 주반한 거? 아,
이거 쉽지, 이거는. 왜 못해, 이걸.
어, 죽고 주반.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이나 두 번 하면은 뽀록인데 꾸준히 할 수 있잖아.
아, 저거였구나. 아까 노래 듣느라 못 봤다. 아, 죽고 주반이 맞네.
꾸준히. 이건 쌍죽구 주반이야.
어,
이렇게. 두 번 날라가. 얘도 이것도 쌍죽구야. 봐봐. 한 방.
어.
또 날라오지. 슉. 이거는 이제 팽차 칼폭으로 씹는 거.
아, 팽차이신 거.
이것도 미리 보고 씹은 거야. 난 안 맞잖아, 칼폭. 여기서도 혼자서 피해주고.
음,
이거는 뭐, 예, 씹는 거. 급가 씹는 거. 이것도 급가 씹는 거. 방굴쿨 정도 미리. 이거 급압 스턴 가막해 주는 거. 급압 스턴 가막해 주는 거. 이것도 급압 스턴 가막해 주는 거. 이거 강타 가막해 주는 거.
음.
그래야지 정보 쓰니까 힐러가. 이거는 이제 조금 복잡. 멈춰봐봐. 이거는 조금 복잡해.
어, 어떻게 복잡한
이거는 이제 뒤로 가봐봐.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내가 봐도 좀 빨리 나왔는데, 강타를 깃발로 씹어주고 정조를 그 주반으로, 그 무슨 주반이야?
음, 음,
그 전설 있죠? 그걸로 씹어준 거야.
음.
그렇게 된 거야. 깃발, 강타 짧죠? 정신조작, 바로 주반 들어가죠.
아, 강타를 깃발로 씹고 정신조작 주반하고, 아, 그렇게 회전이 빨랐다?
깃발로 씹어주고. 그렇지.
반응 속도가?
아, 나 하는 거지 아니야? 이건 뻔하지. 급가, 비스급가. 칼폭으로 씹는, 이건 뭐 다 하는 거, 이런 거. 무장해제 칼폭으로 씹는 거.
아, 무장해제를 칼폭으로 씹었다고?
그렇지.
아,
이것도 이제 예측 가막 비습. 여기서도 가막, 비습, 급가 같이 들어오죠?
아,
가막했으니까.
음,
이거 감시. 신방 감시. 한 번, 같은 판이야. 다시 진 거 두 번. 이 뒤로 이거 안 하더라, 쟤들이. 이거 뭐 덧주반하는 거는 뭐 많이 봤을 거고.
아,
이거는 이제 발차기 가막해 주는 거야.
아, 발차기도 가막이 돼?
아, 해줘야지. 그거 못해?
<laughs>
어? 해줘야지! 이것도 족쇄 주반하는 거. 족쇄도 주반 해주고, 꼬박꼬박 하잖아, 이렇게 열심히. 이거 덜덜이 주반.
아, 덜덜이 주반?
왜 못해? 응징도 다 주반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거는 급압에다가 절 가막으로 씹어주는 거야. 기둥 뒤로 빼면서.
어,
자, 비습 씹고, 실명 칠 것 같단 말이지? 가막. 실명 들어오죠?
이것도 비습 씹고 실명 들어올 것 같단 말이지? 실명.
어,
멍 때리잖아.
요거를 위에 올려야 되겠다. 유튜브에다가. 방금, 이 해설, 방금 한 거를.
<laughs>
오케이.
이게 사람들이 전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보고 감을 좀 잡았으면 좋겠어.
음. 아, 아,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도 되게 재밌는 거 플레이 많이 할 수 있어요. 매즈 같은 거, 막 용숨 이런 거 있잖아.
음,
영도로 피한다거나. 점프해서 피해, 외모도 피해, 영도 피할 수 있잖아.
아,
그런 거 다 할 수 있거든? 그 다음 영상에는 좀 또 도법사가 판을 칠 테니까 영상 좀 뽑아보려고, 좀 다른 걸로, 색다른 걸로.
어,
예측 분투 이런 거는 식상하잖아.
어,
왜냐면 딜을 내가 해야 되는데 분투 누가 던지고 자빠져 있어.
아, 예측 분투. 아,
제가 도적 졸라 잘 패요. 그 도법사 킬러예요.
<laughs>
아 진짜 도법사 킬러야 내가.
도법사 킬러야? 지금 도법사가 뭐 2800이 벌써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도법사 킬러야. 아 됐고 저번 시즌에 1등 팀 있지.
어,
그 켈비시 뉴크드 그리고 그 쭈니였나? 걔네 있잖아.
음.
걔네 팀 할
지금도 1등인 것 같아. 켈비 씨.
아니야. 다른 애들이야 쟤네들은.
아, 다른 애들이야?
걔네 팀 해서 승률 50% 넘어. 나는 걔네 팀 만날 때마다 전징으로 하는데 영상도 있어.
어, 하, 마지막 시즌 좀 노력을 해서 좀 찍자.
개쩌는 거 있어 영상. 노력? 노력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
아, 운도 있어야 돼? 시즌검은?
아니, 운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노력과 재능도 있어야 되는데 운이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어.
지금 두 시즌 달려보니까 신이 점지해준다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아, 그 정도야?
이게 안 된다 해보니까. <laughs>
아, 아, 그 맨날 팀원들만 찍고 지는 못 찍으면 어떡
그치? 왜냐면 일 끝나고 갔다 왔는데 이 새끼들은 다 달았네?
<laughs>
와, 그럼 같이 해, 안 해? 안 하지. 지들은 세이프 컷 했는데 그걸 왜 같이 해?
아, 망,
돌아버리는 거야. 그래갖고 찾아가지고 막 이상한 병신 같은 애들이랑 하다가 점수 그냥 떨고 그냥 싸는 거지 뭐.
아,
어떻게 달리기는 해야겠고. 다른 애들은 박제 끝났다고 하기 싫다 그러고.
망나를 무조건 집중해서 해야 되는구나, 시즌검은.
그러니까 이게 이번 시즌이 되게 이상했어요.
음,
왜냐면 API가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마지막 날에 갑자기 API가 업데이트가 되니까 커트가 100점이 올라간 거야.
음, 아.
3450인가 이런 거야. 와, 이거 어떻게 달아. 다들 3400이면은 안정권이겠구나 했는데 거기서 50, 60점이 더 올라갔잖아.
그래서 본인은 몇 점까지 최고치 찍었었는데.
나 안정권 들었지. 3400 후반에 들었지.
아,
그리고 아, 띵가띵가 했지. 약간 간당간당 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겠거니 했지. 그러니까 등수를 내가 봤어야 되는데 등수를.
그렇지. 등수를 봤어야지.
그거를 신경을 안 쓴 거예요. 왜냐면은 그래도 한 120명, 130명 주지 않을까. 얼라 호드, 얼라 120, 뭐 130, 호드 이거 주지 않을까 했는데 시발 안 되네.
음,
<laughs> 등수 안에 200등 좀 <laughs> 안 되네. <laughs> 갔다 오니까 등수 존나 밀려나 있고 안 되네.
그 뭐냐, 그 와우의 칭호 중에 의사도 있나?
없어. 교수 있어, 교수.
교수는 있잖아.
어, 교수 달고 다니잖아, 내가.
아, <laughs> 닥터는 없나? 닥터?
닥터 없을걸.
아, 닥터가 있으면 <laughs>
교수 하면 되지, 교수.
아, 교수 professor야?
응, professor 할 수 있지, 왜. Professor 하는데 왜 못해.
아쉽다, 아무튼.
그럴 수도 있지.
그래요. 고생했어요. 요거 아까 해설한 거 그거만 딱 잘라서 올려줄게.
여기까지 할 거야? 방송?
근데
다음에 도법사 영상 같은 거 하나 또 보여줄게, 그런 거.
그래요. 아무튼 다음 영상은 한번 잘 찍어봐요.
엄청 좋은 거. 아, 다음에 보여줄게, 다음에. 도법사 펜, 어떻게 패는지, 전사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팀들한테 유능한 전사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다음에.